안녕하세요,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립스틱 구매 후기를 찍어볼 거고요. 저는 페리페라 거 이렇게 유명하다는 잉크 세트로 이렇게 두 종류 사봤어요. 이거는 심쿵 세트고 심쿵주의고 이건 꽁냥꽁냥 구매해봤습니다. 우선 꽁냥꽁냥 먼저 뜯어볼게요. 이거 되게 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언제 살까 기회만 보다가 이번에 구매하게 되었어요. 선물로 받았고요. 이거 두 개는 이렇게 뜯어봅시다. 와, 이거 케이스도 엄청 엄청 이쁜데 대박. <laughs> 이런 컬러고요. 색깔은 짜자잔, 이런 색깔이에요. 좀 이번에는 주황 계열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거는 주황 계열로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 이거 꽁냥꽁냥이랑 심쿵주의를 되게 많이 구매한다고 해서 발색도 해보고 구매해봤는데 이게 뭐 발색력이 되게 좋아, 착색력이랑 발색력이랑 둘 다 되게 좋아가지고 손에 한번 어제 테스트를 했더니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 지우고 <laughs> 이렇게 다 지우고 하루 정도 있다가 지금 이렇게 영상 찍고 있고요. 안에는 세트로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우선 이거는 어, 리무버예요. 리무버고 이렇게 페리페라 페리스 잉크 리무버, 클렌징이랑 각질 제거 동시에 입술 전용 메이크업 리무버 이렇게 적혀 있고요. 이게 잘 안 지워지는 것 같아가지고 리무버랑 같이 구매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같이 구매를 하였습니다. 색깔은 좀 이거보다 더 밝은 주황색 빛인 것 같은데 이거는 좀 요런 색깔? 한번 종이에다가 발색을 한번 해볼게요. 궁금하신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저도 립스틱 같은 거 살 때 후기 같은 거 되게 많이 찾아보고 구매를 하는 편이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색깔 되게 쨍하고 예뻐요. 이거는 심쿵주의 색깔이고 이런 색깔. 색깔 보이시죠? 되게 예쁘죠? 이게 좀 더 진한 색깔인가? <laughs> 이거랑 이거는 꽁냥꽁냥 이렇게 꽁냥꽁냥의 색깔이 살짝 연한 것 같은데 두 개 거의 티가 안 날 정도로 비슷하죠? 실제로 보면은 이 색깔이 조금 더 제가 보기에는 진한 것 같은데 애매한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이렇게 두 가지 색깔 발색이었고요. 후기였습니다.
어, 저 이번 주에는 지금 오늘 준비를 해서 외국으로 휴가를 떠납니다. <laughs> 외국 갈 때도 아마 립스틱을 두 개 정도, 한 개, 두 개 정도 구매를 할 것 같고요. 어, 이거 스포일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와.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서 후기 찍었고 외국 갔다 와서도 어, 사온 거 후기 찍을 수 있으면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